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쭈삼에 가봤는데요. 오쭈삼은 버나비에 위치하고 있는 저희 샵과 아주 가까이 있는 식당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단골 고객이죠. 보시는 음식은 잡채밥입니다. 특이하게 잡채밥에 이 공깃밥 그 용기가 같이 덮어서 나오네요. 딱 먹을 때 딱 벗겨 놓으라고 따뜻하게 준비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이 비주얼입니다. 맛있어 보이죠? 이거 찍느라고 들썩들썩 음식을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이거는 물냉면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얼음을 좀 많이 넣어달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약간의 양념 맛이 조금 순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얼음을 좀 더 많이 요청을 했습니다. 머스타드랑 식초를 듬뿍 넣고 머스타드는 좀 묽게 되어 있어서 좀 많이 넣었는데도 맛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한철에만 주문이 가능하시니까요. 참고하세요. 이거는 군만두인데요. 이거는 저희 아주 최근에 시켜 먹은 만두가 너무 맛있어서, 그리고 복스 키친에 나오는 그 만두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계속 생각이 나서 시켜 먹게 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저희가 거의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치즈가 듬뿍 발려있는 이 떡볶이인데요. 밴쿠버에서 떡볶이 사실 잘 만드는 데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희 집 근처 그리고 가게 근처여서 사실은 점심에도 자주 시켜 먹는 메뉴입니다. 사실 오쭈삼에 가면 쭈삼이, 쭈돌이, 쭈꼬꼬를 위주로 그게 사실 메인 메뉴이기도 하고 가장 유명한 메뉴긴 한데요. 사실 다른 메뉴들도 매우 매우 맛있습니다. 이런 만두, 그리고 떡국, 떡만두국, 다른 메뉴 비빔밥, 돈가스 등등 다른 메뉴들도 아주 많이 있고 또 상당히 맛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다른 메뉴들도 드셔보세요. 상당히 많은 양의 음식을 시켰는데요. 다 못 먹고 싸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 끝냈고요. 버나비에 오실 기회가 있으시면 꼭 들려주세요. 오쭈삼이었습니다.